스파이크 서가 됩니다.
오늘도 이바나의 남자친구 니콜라 씨가 함께하고 살짝 떴습니다. 이호희 백에 높게 백토스 심슨 앞쪽에 이십일 대 십칠. 다시 한국도로공사 문정원 오랜만에 공격 시도. 네트 플레이 직선 푸시 중앙에서 속여놓고 진짜는 왼쪽입니다. 흥국도 찬스볼 오른쪽 때립니다.
높은 게 아니야. 어? 때리는 순간에 맞으니까 자꾸 뛴다고. 딱 만들어 놓고 기다려. 빨리 빨리 때려줘야지. 어?
지금 심슨.
그래서 손 모양이 예쁜지 안 예쁜지 항상 이 점을 감독. 십 대 십 동점. 자, 유서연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한국도로공사 박정아 선수가 빠집니다. 이제 도로공사는 역전에 도전합니다. 낮게 깔리는 서브 이 단 연결. 심슨 푸시 넘어갔어요. 럭키퍼. 십일 대 십. 긴 서브 받쳐놓고 때립니다. 이재영도 강타. 왼쪽 대각선 기가 막힌 수비.
아, 나이스 디그.
빈 공간에 십이 대 십.
아,
사이드 스텝 오른쪽 오픈. 아, 이것마저도 건져냈습니다. 이재영 때립니다. 제자리 스파이크 쳐냅니다.
지금 제자리 점프를 했거든요.
예.
본인이 갖고 있는 힘과 스윙으로 득점을 연결합니다.
아, 그것도 이효희 대각선 서브합니다. 뒷걸음질 치면서 리시브. 짧게 비속공 손등 집어넣습니다. 선수들의 콜플레이, 약속된 플레이로 갑니다. 오른쪽 코너로 이바나 가능할까요? 때렸어요. 문정원 연타 준비하고 쏩니다. 다시 언더로 이바나 스파이크 차단.
아하.
재영아, 오면 네가 해줘야 돼 지금. 어? 이봐라, 뭐 혼자 급해. 천천히 해, 인마. 어? 포인트 안 난다고 당황하지 마. 다음 코 준비를 빨리빨리. 리듬이 좋아야 되는데 네가 자꾸 끊어진다고. 어? 천천히 해.
두 번째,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
어?
때문에 둘 중에 한 명은 터져줘야 되거든요. 근데 둘 다 계속해서 막히고 있기 때문에 감독으로서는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재영의 서브 날카롭습니다. 시석공 문정원 대각선 벌어집니다.
자, 오늘 공격 성공률이 낮습니다.
그렇죠.
문정원. 열심히 움직였고요. 중앙 쪽으로 파고듭니다. 백태 맞고 굴절. 다시 바깥쪽.
도로공사가 지금 리시브가 그렇네요.
포인트. 배유나 선수는 현재 빠져 있습니다. 유서연의 서브. 강타. 언더핸드 토스. 정대영. 이 단. 이효희 왼쪽을 선택. 때립니다. 강스파이크 직선.
좋아요, 이재영 선수.
도움 말씀에 김산희 해설.